예, 오늘은 요한복음 3장 22절로 36절을 통하여서 순종의 은혜를 누리자, 순종의 은혜를 누리자 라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종의 은혜를 누리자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라 하는 내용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로서 그 첫 주일인 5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린이 주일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가짐과 어린이들을 위해 무엇을 하는 것이 바람직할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2015년 12월 18일 중앙일보 신문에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서울대 재학생이 유서를 남기고 투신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입니다. 서울관악경찰서는 서울대 생명과학부에 재학 중인 A씨, 나이는 20세입니다. 이 20세 되는 청년이 18일 새벽 3시쯤 거주하던 신림동 옥탑방 건물에서 투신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투신 전 학교 온라인 커뮤니티에 유서를 올려서 나 자신과 세상에 대한 분노가 너무 큰 고통으로 다가온다. 생존을 결정하는 것 결국 수저 색깔이었다고 적었다고 합니다. A씨는 유서에서 나를 힘들게 만든 건 이 사회고 나를 부끄럽게 만든 건 나 자신이다. 더 이상 힘들고 부끄러운 일은 없다. 지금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자살의 의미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네티즌들 사이에 회자되고 있는 수저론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부모의 재력과 또 그 등급으로 인하여서 흙수저, 금수저 등 계급으로 나누는 젊은 층의 자기적 표현을 수저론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회가 이러한 수저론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어지고 있을 때 과연 이 학생은 무슨 생각을 했었을까요? 이 학생은 매우 우수한 학생이었습니다. 서울 지역의 한 과학고를 조기에 졸업하고 또 서울대에 입학했으며 전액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성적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 모범되는 선배다 해가지고 졸업한 고등학교에 초청이 되어져서 그곳에서 후배들에게 특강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학생의 가정은 어땠을까? 아버지는 대학 교수고 어머니는 중학교 교사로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었던 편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이쯤 되면은 중산층 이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학생이 이러한 가정에서 자라면서도 왜 이렇게 자살을 했어야만 했는가? 그는 늘 성적을 좋게 얻어야 된다는 압박감과 성과를 얻어내야 된다는 그러한 마음에 굉장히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들 보기에는 아주 두뇌가 우수한 수재요. 굉장히 훌륭한 학생이고 정말 성공한 학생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본인은 오히려 그런 것들이 다 압박감으로 다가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너무 힘들어 모두 남겨놓고 떠나고 싶다라고 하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어린이 주일에 우리는 이러한 내용을 왜 끄집어내서 보느냐 하면은 우리가 키우는 자녀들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고민과 압박감에 있지 않는가 주의해서 살펴봐야 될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떤 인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또 어떤 삶을 그들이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21절의 연장선에 있는 세례 요한이 증거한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시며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예수님을 믿게 해야 되는가, 그 안내를 하는 역할을 우리가 왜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시편 2편 10절로 12절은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로마서 5장 1절 이하에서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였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를 위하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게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 살으심을 인하여, 즉 부활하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은 것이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순종을 이루어야 되느냐 하면은 이러한 모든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이나 또 예수님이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될 당위성을 증거했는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깨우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 순종하는 은혜를 누리려면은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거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 28절에 보면 세례요한은 말합니다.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증거한 것을, 즉 내가 증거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다. 지금 누구에게 얘기해요? 제자들에게. 너희다. 즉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에 대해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이 주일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말해 주었습니까? 우리는 본문을 통해 세례 요한에 대해 매우 큰 비중을 둡니다. 왜? 그의 삶, 그의 행적, 그의 선포된 말씀 하나가 버릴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 땅에 보냄을 받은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보내심을 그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다. 또 나는 신랑인 그리스도의 증거하는 일에 너무너무 기쁘다. 너무너무 기쁘다. 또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그는 흥하여야 한다. 그러면서 이런 사실 모두를 증거해야 할 자들이 바로 너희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세례요한은 자신이 이 땅에 보냄을 받은 본분에 매우 충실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세례요한을 높이면서도 그 본분에 혼란을 가져올 때가 있어요. 왜? 세례요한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세례요한 같은 삶의 자세를 경시 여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과 같이 우리가 증거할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간혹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보다 세상에서 출세한 자들, 유명한 인물들을 모본으로 삼아야 한다고 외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본이 되는 것은 배워야 되겠죠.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너희가 나 세례 요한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증거해야 돼. 누가? 너희가. 너희가. 이는 말라기 3장 1절 이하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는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가복음 1장 1절 이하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의 시작. 그 복음을 외칠 자가 누구다? 현대 우리라는 거야. 현대 우리야. 또 마태복음 11장 10절 이하에 기록된 바 보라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내 길을 내 앞에 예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누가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즉 세례요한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르침과 이러한 은혜를 받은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9장 4절에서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라고 선포했어요. 또한 요한은 요한 1서 4장 9절 이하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14절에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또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의 저 안에 거하시고 또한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순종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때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우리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어 우리가 정말 인생의 보람을 느끼며 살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그리스도의 증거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순종의 은혜를 받자고 하면서 어떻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33절에 보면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인쳤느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받는다는 라본이라는 말은 내가 어떤 것을 취한 것이 되겠지만 내 힘으로 능력으로 취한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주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러므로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의 인정을, 즉 인침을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받으러 예수께 몰려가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불안해할 때에 세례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명확히 증거합니다. 그분은 위로부터 오시는 이 곧 하늘로서 오시는 분이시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증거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렇지만 이러한 그리스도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자는 하나님은 참되시다고 고백하는 인침을 받는 자이다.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한량 없으신 분이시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만물의 주관자라고 증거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1문에서 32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31문에 그를 가리켜 왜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라 부릅니까? 라는 질문에 그 답은 그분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정하심을 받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우리의 큰 선지자요 교사가 되사 우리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은밀한 작정과 뜻을 충만히 계시하셨기 때문이요, 또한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사 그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사 우리를 구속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께 끊임없이 간구하시기 때문이요, 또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사 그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 얻으신 구원을 누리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32문에 그러면 그대는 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 답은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고 또한 그의 기름 부음에 참여한 자가 되어 그 이름을 고백하고 나 자신을 감사의 산제물로 그에게 드리며, 감사의 산제물로 그에게 드리며 또한 이 땅에 사는 동안 자유롭고 선한 양심으로 죄와 마귀를 대적하여 싸우며 그 이후로는 그와 함께 영원히 모든 피조물을 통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0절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했습니다. 또 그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물론이요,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이 이러한 믿음 안에서 아, 나에게 영생이 있어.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 하는 믿음이 있다면 과연 자기 스스로를 포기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겠죠. 또 오늘 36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바로 그 안에 영생이 있다 이 말입니다. 순종치 않는다는 이 말은 뭘 얘기하느냐? 불신한다는 거예요. 불신. 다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의 주관자라고 증거하면서 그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누리는 자인데 순종치 않는 자는 곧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사는 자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순종이란 곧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치 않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는 자, 곧 믿지 않고 거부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 아무리 출세를 해도 고민, 번민, 압박 등의 생지옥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결론이 영원 지옥이라면 그는 실패자일 뿐입니다. 또한 패배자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선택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의 삶을 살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 이하에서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는가요? 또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요? 또 우리의 자녀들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나요? 또 우리의 자녀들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출세한 것 같으나 절망하는 인생, 성공한 것 같으나 실패한 인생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세례요한 또한 그의 제자 등도 증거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실패, 절망, 압박감, 스스로를 포기하는 이런 삶을 살지 않도록 믿음 위에 굳건히 서고 또 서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은혜와 평강이 있고 세례 요한이 말한 것 같이 즐거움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어요. 또 보람된 인생, 만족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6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했습니다. 고린도서 5장 11절 이하에서 13절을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컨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은 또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들은 자기들의 인생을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일에 드려졌고 그 인생의 최고한 만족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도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에 앞서 그를 증거하러 와서 얼마나 신고가 많았어요. 함에도 그 증거하는 일을 매우 즐거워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들도 우리 가족들이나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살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종의 은혜를 누리도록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